자, 한국가스공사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대왕고래 대장주죠 이제는. 어, 그리고 어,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기관들이 빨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피비알도 낮아, 어, 피이알도 낮아. 시가총액 사조 이천억인데 지금 아직 여기 일 분기밖에 표시 안 됐어요. 지금 이 한국가스공사가 정말 이번 이 분기에도 영업이익이 사천육백억이 났죠. 이제 이 계절성 때문에 가스가 많이 사용 안 하다 보니까 이러면은 이 분기 만에 일조 삼천억, 사천억 정도를 영업이익을 냈다는 건데, 지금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이 정도 영업이익으로 끝난다고 하더라도 일조 사천억이면은 최소 시총 십조까지는 가야 돼요. 그러면은 얘는 팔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는 녀석이거든요. 충분히. 그러니까 그만큼 얘가 또 공기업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뭔가 이 많이 못 받았는데 지금 이 에너지 관련 기업들을 민영화를 시켜야 된다라는 또 얘기가 많이 나오면서 갑자기 또 시장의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수급을 좀 봤을 때 연기금이 다시 좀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 기관들은 많이 물량을 보유하고 있죠. 얘들이 진짜 팔 거였으면은 여기서 다 팔았지. 맞죠? 왜 여기서 팔까? 그러니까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끌어올린 그런 종목이에요. 외국인도 마찬가지지만 그만큼 저평가가 많이 됐다라는 게 인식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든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한국가스공사가 또 대왕고래를 껴있고, 대왕고래 같은 경우는 이번 달 말, 어, 팔월 말에 투자 주관사 선정 입찰 시작을 하면서 아마 대왕고래 테마가 다시 한번 더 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삼 분기가 이제 이번 달과 다음 달이 끝인데 다음 달 로드쇼 나올 거고 연말에 일 차 탐사 시추할 거고, 그러면은 또 기대감 때문에 대왕고래는 올라갈래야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장기 투자 한, 한두 달, 길게 세 달 정도 묶여놓고 수익을 확실히 볼 수 있는 테마를 찾으려고 하면은 대왕고래로 가야 돼요. 한국가스공사나 포스코인터 이런 걸로. 그러면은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수익을 먹고 나올 거예요. 비중도 확실히 실어서 가면은. 오히려 쌀 때 내려올 때는 점점점 추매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그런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간에 대왕고래 이거는요, 정부에서 밀고 있는 사업이고, 그 대왕고래는 지-, 정말 실화입니다 하면서 홈페이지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그 한국 그 산업진흥원인가? 어, 그 가 들어가면요, 대왕고래 테마에 관한, 어, 이 동해 가스 시추에 대한 홈페이지까지 정부에서 이미 만들어놨어요. 이거 더 민다는 얘기예요. 아, 산업통상자원부다. 어, 거기 들어가면요, 어, 대왕고래 사이트까지 만들어놨어요, 정부가. 그만큼 밀 수밖에 없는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이런 것만 봐도 항상 정부가 추진하는 그런 산업을 우리가 사야 된다고 항상 말씀드리죠, 저도.
얘예요. 대왕고래. 다른 거 지금 코로나 못 잡으신 분들요, 지금 또 고점이라서 잡기 부담스럽잖아요. 대왕고래 잡으세요. 대왕고래 스몰 캡 말고 한국가공이나 포스코 인터 이런 지에스글로벌 이런 거 잡으세요. 이게 더 오래 안전합니다, 여러분들. 어, 돈을 벌려면은 너무 급하게 단기 급등 이런 거 말고 시간만 있으면은 무조건 웬만하면 먹을 수 있는 그런 테마로 가야지 우리가 주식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에이아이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예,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어, 비용 걱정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 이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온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 수 있고, 어, 에이아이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서 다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피씨 프로그램도 어, 피씨 버전이 있기 때문에 피씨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이 있죠. 주식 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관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rating 포인트랑 어 이제 inflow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rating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inflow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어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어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일 차 테마, 이 차 테마, 삼 차 테마 다 나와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이 차 테마, 삼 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이 차 테마, 삼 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일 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이 차 테마, 삼 차 테마 잡으면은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은 모닝 파워 보이시죠? 모닝 파워. 이렇게 모닝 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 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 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케이비아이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흥구석유도 마찬가지고 와이씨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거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브이아이 다들 아시죠? 브이아이. 브이아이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이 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에이아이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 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에이아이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 하시다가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일 대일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